인생 역전 이야기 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KFC 창업자인 커넬 할랜드 샌더스를 꼽지 않을까 생각을 해. 사십 대의 중년 나이에 미국 켄터키주 코빈의 국도 주변의 주유소 옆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프라이드 치킨을 팔았단다. 근데 그 치킨 맛이 정말 정말 대단해가지고 맛집으로 선정이 되었고 켄터키 커넬이라는 명예호칭까지 수여받았단다. 하지만 인생지사 새옹지마, 그가 육십오 세가 되던 해 식당 근처에 새로운 고속도로가 생기며 손님은 뚝 끊어지고 화재까지 발생하여 결국 식당 문을 닫게 되었단다. 남은 건 전재산 백오 불과 그의 열정. 자신만의 노하우인 맛있게 치킨을 튀기는 기술을 팔기 위해 낡은 트럭을 몰고 전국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지. 삼 년 동안 천팔 번의 거절을 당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지. 왜냐면은 자기 치킨 맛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거든. 그러다 천아홉 번째 레스토랑을 방문했는데 거기에서 피트 하먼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돼. 그래서 KFC 브랜드가 처음으로 탄생하게 된단다. 천여덟 번의 거절과 천아홉 번째의 성공이 된 셈이지. 이를 기반으로 백 개가 넘는 나라에 만 삼천 개가 훨씬 넘는 체인점이 생겼단다. 우리나라에도 KFC가 있잖아. 그치? 하얀 양복 차림의 온화한 미소를 가진 커널 할랜드 샌더스 할아버지가 문 앞에서 손님을 맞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마 봤을 거야. 물론 인형이야. 진짜 사람이 아니라. 음. 근데 오늘의 이야기 주인공은 커넬 할랜드 샌더스가 아니란다. 누군지 궁금하지? 바로 영국 추리소설 작가 존 크리시. 존 크리시란다. 영국 추리작가 협회의 창립자 중의 한 명으로 세계 문학계에 아주 유명한 작가란다. 여러분들 아마 들어본 적이 없을 거야. 여러분들이 어, 추리소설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존 크리시 책을 읽게 된단다.
그를 기념하기 위해 신인 작가들에게 수상하는 씨더블유에이 존 크리시 Memorial 대거상은 신인 추리소설가들이 선망하는 상이기도 해. 존 크리시는 평생 오백육십사 권의 책을 집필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작가였지만 처음부터 작가로서 두각을 나타낸 건 아니야. 삼십오 세 작가 활동을 시작한 존 크리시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지도도 없이 혼자서 독학으로 자신의 글을 쓰기 시작했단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다고 해도 주묵구구식으로 쓴 작품들은 아무도 거들떠 보지가 않지. 그러나 그는 낙담하지 않고 계속해서 창작 활동을 하며 자신의 작품을 출판사에 보내는 것을 절대 멈추지 않았단다. 당시 영국에 있는 출판사와 문예물을 간행하는 회사 중 존 크레시의 원고를 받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였다고 해. 모든 출판사엔 다 보냈다는 얘기지. 하지만 그가 돌려받은 것은 칠백사십삼 장의 거절 통지서였어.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지. 첫 번째 거절 통지서를 받았을 때 그는 두 번째 원고를 쓰기 시작했지. 두 번째 거절 통지서를 받았을 때 그는 세 번째 원고를 쓰기 시작했지. 그리고 칠백사십삼 번째의 거절 통지서를 받았을 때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칠백사십사 번째의 원고를 썼고 마침내 성공을 했단다. 실패가 없으면 성공은 없다고 해. 실패를 단순한 좌절로만 생각하지 않고 성공을 위한 경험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분명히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KFC 창업자 커넬 할랜드 샌더스가 남긴 멋진 말이 있단다. 내가 한번 읽어줄게. 훌륭한 생각, 멋진 생각을 가진 사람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드물지요. 저는 남들이 포기할 만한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는 대신 무언가를 하려고 애씁니다. 실패와 좌절의 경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공부 중의 하나랍니다. 현실이 슬픈 그림으로 다가올 때면 그 현실을 보지 말고 멋진 미래를 꿈꾸세요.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앞만 보고 달려가세요. 인생 최대의 난관 뒤에는 인생 최대의 성공이 숨어 있답니다.
당신이 이제까지 걸어온 길은 그게 어떤 것이든 결코 하찮지 않답니다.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아. 캡틴도 그렇게 생각해. 실패를 많이 하면 할수록 성공에 가까워진다라고 생각을 해. 여러분들 실패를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멋진 하루, 그리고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